여러분, 청주양씨를 아십니까? 한국에는 수많은 성씨가 있습니다. 그중 청주양씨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비록 성씨는 익숙하지 않을지 몰라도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 시조는 전 국민이 암송할 정도로 유명합니다. 바로 이 시조의 주인공이 조선 전기의 사 대 명필 중 한 사람, 봉래 양사언입니다. 그가 바로 청주양씨입니다. 청주양씨는 중국에서 동래한 성씨로 노국대장공주를 배종하고 고려에 들어온 양기 선생을 시조로 모십니다. 그는 세공의 폐단을 줄이는 공로로 고려시중, 삼한벽상, 창국공신, 상당백에 책봉되셨습니다. 이러한 공훈으로 인해 조선 왕실에서는 후손들에게 군역 부역 천역을 영원히 면제하라는 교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조선의 명문가입니다. 현재 청주양씨는 전국에 약 오만 명이 살고 있으며 전국 이백사십여 개 성씨가 참여하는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에서도 매년 문중 퍼레이드에 당당히 참가해 수십만 인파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씨에 대한 자부심과 뿌리에 대한 인식을 통해 더 새롭고 자랑스러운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청주양씨 후손 여러분, 지금 바로 청주양씨를 검색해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은 청장년회 공일공 사칠팔팔 칠사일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